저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리본 예쁜 걸 달아놓으셨네요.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움직임 자체나 소리 자체가 없습니다. 되게 부드럽죠?
부드럽네요.
네.
이게 자석 마감이 되어서 딱 이렇게 붙어버리네요.
네네네. 네네.
이렇게.
정말 강화마루.
강화마루. 야, 이 장판이 아니고 강화마루입니다.
네. 네.
얘가. 내 소중한 캠핑카 카라반 가장 빨리 팔고 가장 빨리 살 수 있는 빨리마켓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스페이스모빌 캠핑카를 담다 생산 공장에 와 있습니다. 요즘 대세가 C타입 캠핑카 중에서 축미연장 된 게 대세지 않습니까? 스페이스모빌 슈퍼밴 5가 리뉴얼이 되었다고 합니다. 거의 다 체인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대표님 모시고 어떻게 많이 바뀌었는지 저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죠?
네네. 스페이스 모빌이죠.
네, 스페이스모빌 생산 공장이죠, 여기가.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차량을 보려고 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차량 보려면 포항시 본사 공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외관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저희는 지금 외관은 따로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네.
기존 그대로 외관은 살려두고 가는 거고요.
네.
왜냐면 저희가 기존 슈퍼밴5 모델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전기시설이라든지 안에 실내를 내부 구조적인 거를 리뉴얼을 전부 다 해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는 별로 구조적으로 바뀐 건 없는데,
근데 제가 처음에 봐서 바뀐 게 없다라고 하는데 예전에 슈퍼밴 5가 인기가 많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근데 얘 지금 리뉴얼된 버전을 딱 처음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단단하다, 알차다 이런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예전 같으면 지금 저희가 하부 보강을 하면 이거는 저희가 옵션 모델인데 휠이 저희는 허브 스페이스 역할을 해주는 본체 휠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일 스프링이랑 허브 스페이스 역할을 하는 타이어 휠이 들어가는데 예전 같으면 30mm짜리가 들어갔는데요.
네. 네네.
지금 같은 경우는 밑에 보시면 90mm로 바뀌었습니다.
아, 30에서 90짜리.
네네네. 그래서 이게 오늘 저희가 안전검사 갔다 왔는 진짜 따끈따끈한 차량이거든요. 이게 지금 안 그래도 갔다 왔던 저희 직원이 차를 운전을 해보니까 코너 도는 데서도 미끄럽게 브레이크 밟지 않고 코너가 돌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롤링 현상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네요.
네네. 네. 그래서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아, 그러면 리뉴얼 된 게 일단 안전에 집중을 또 해주셨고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외관 데칼하고 이런 거는 바뀐 건 없습니까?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원래 기존에 이 벙커 공간에도 이 아크릴창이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아, 있었습니까?
<laughs>
<laughs> 여기 보면 카메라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아, 요번에는 4채널 블랙박스가 저희가 들어갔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CCTV 역할도 또 하고, 더, 네네네.
네. 그럼 상시 주행도 되고 녹화도 되고 그럼 블랙박스 기능도 되고 깜빡이 넣으면은 깜빡이 넣은 쪽으로 한번 볼까요?
네, 무조건, 네, 다 됩니다. 깜빡이 놓은 쪽 화면이 뜨게 되는 거죠. 네.
자, 운전석에 보면 이 LCD 모니터가 있는데요. 이렇게 모드를 하게 되면은 4채널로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고 깜빡이 한번 넣어볼까요? 자, 좌측 깜빡이 넣으면 좌측 쪽에 보이고 우측 깜빡이 넣으면 우측 측방이 이렇게 보입니다. 얘가 상시 주행도 되고 블랙박스 CCTV 기능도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주행할 때 이 기능이 있다고 한다면 차선 변경으로 해서 뭐 사고라든지 이런 거는 크게 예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어닝하고 이런 거는 기본 옵션이죠.
아, 기본 옵션이죠.
예, 기본.
네네네. 네네네네.
어닝하고 awning LED 등은 기본 옵션.
네네네. 네네.
피아마 awning F45 들어가 있고요.
네네.
얘가 주유하는 곳이고 요소수 들어가는 거고요.
요소수입니다.
여기가 한전 충전 대가 있습니다.
네네.
일단 데칼은 크게 바뀐 건 없고 어닝은 기본 옵션. awning LED도 다 기본 옵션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리본 예쁜 걸 달아놓으셨네요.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네, 잘 어울립니다.
<laughs> 너무 많이 이번에 제가 심혈을 많이 기울여서 좀 예쁘게 단장해서 나오고 싶은 마음에 한번 달아봤어요.
네네. 아, 예쁘네요.
네.
자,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기존 슈퍼밴 5하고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렇죠?
똑같습니다. 저희 외부 수납고를 보시면요. 고객님들이, 요거는 고객님들 요청사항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게 5인승 차다 보니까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요.
네.
저희는 또 프레임이 각파협으로 했다 보니까 조금 두꺼운 감이 있는데, 이 합판을 하나 얹어주면 짐들이 걸리지 않고 들었다 뺐다 할 수 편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요거는 오로지 고객님들, 저희 지금 슈퍼밴5 기존 유저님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설치를 해봤는데 너무 고객님들 생각이 정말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자, 여기 관통된 수납함이 있습니다. 서비스 수납함이 긴 짐 수납함이 좋을 것 같고요. 안 보이는 이곳에도 다 요트 바닥재 마감해 놓으셨네요.
바닥재.
정말 꼼꼼하신 것 같습니다.
네.
가정용 캐리어 에어컨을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실내기는 지금 하부로 밑으로 고정을 해서 전혀 간섭 없이 하게끔 저희 또 기술 부장님께서 요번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셨거든요.
네.
네, 네.
네. 오수 드레인 밸브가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 outrigger 이렇게 두 개 다 달려 있네요.
네네네.
그죠? 자, 이제 대표님께서 기대도 좋다는 실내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기대가 큽니다.
네네. 들어가 보실게요.
네.
아! 요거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아, 예.
네. <laughs> 블루투스 연동 가능한 디지털 도어락입니다. 핸드폰으로 열었다 잠금도 되고 블루투스 디지털 도어락입니다.
네. 야. 사실 이 키 뭉치 들고 다니기 귀찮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자, 디지털 도어 락 있습니다. 집처럼. 자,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표, 이런 것도 바뀐 거 아닙니까? 슈퍼밴 5에서는 이게 없었던,
그전에는 이제 도어락 자체 문이 바뀌어 버리니까 다 한꺼번에.
아, 디지털 도어 락을 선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손잡이하고, 예, 좀 세련되고 멋지네요.
네네. 그렇죠. 좀 더 디테일하게. 네. 네.
블라인드 설치대가 있고. 대표, 요런 데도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은데요?
마감들 요번 예전에 같으면 좀 깊게 저희가 절곡을 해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발에 탁 걸리는 거구나 좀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요번에 절곡하는 디자인을 저희가 다 바꿨었어요. 그래서 좀 좁게.
아.
또 지금 딱 보시자마자 바닥 색상부터 한번 보이세요.
네네. 장판 아니죠?
이거 뭘 것 같아요? 장판 아닙니다. 저희 보통 아파트나 집에, 가정집에 쓰는 강화마루입니다. 네.
아.
정말 탄탄 강화마루요.
강화마루. 야, 이 장판이 아니고 강화마루입니다, 얘가.
네. 네.
강화마루로 돼가 있으니까 굉장히 화사하네요.
네, 화사하죠.
예, 색깔 선택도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색깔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같은데요.
요것도 고객님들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왜 아이들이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어른들 모시고 다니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네.
어찌됐든 높이는 턱이 높이는 있기 때문에 자꾸 올라갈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손잡이 핸들을 부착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너무 시원하네요, 지금.
네, 오, 정말 시원합니다.
네. <laughs>
가정용 캐리어 에어컨 정말 시원합니다. 자, 이 정도 평수면은 요금 충분하잖아요.
네, 그렇죠.
춥게 지낼 수 있겠네요, 그죠?
네네.
주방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저희 그전에는 인덕션이 들어가고 싱크가 작은 수전이 들어갔었는데 실질적으로 인덕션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 다니셔도 많이 사용을 안 하세요.
네.
왜냐? 전기 효율이 별로 좋진 않으니까.
네네.
그래서 빼버리고 그냥 수전만 넓게 쓸 수 있게끔 그냥 배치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덕션은 지금도 선택할 수 있나요?
아니요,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대리석 마감으로.
진짜 대리석이네요.
네네.
가구 색상이 많이 바뀌었네요.
그렇죠. 그전에는 이제 조금 올드해 보이는 색깔이었다면 지금 추세는 이제 또 비스포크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진짜 저희도 왜냐면 끝까지 한번 그 가구색을 좀 고집해서 갔었는데 한 번쯤은 바꿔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리뉴얼 할 때 이번에 정말 고심 많이 해서 지금 저희가 가구 색깔을 선택을 했거든요.
네.
백색도 넣어보고 이색도 넣어보고 다 했는데 결국엔 그냥 아이보리에 진짜 비스포크 색상으로 가는 걸로 제작을 했습니다.
아, 예쁩니다.
네.
여기에도 간접 조명을 다 넣어줬고요. 맥스팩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전자레인지는 요 밑에 넣었네요.
요것도 바뀌었습니다. 저희가. 요것도 고객님들 사항입니다.
그렇죠. 아, 예.
사모님들이 키가 작은데 저희가 그 전에 에어컨 이 자리에 지금 전자레인지가 있었거든요.
네. 아, 네네.
근데 햇반이나 국 같은 거 데우고 꺼내려는데 뜨거우니까 놓치는 경우가 생기면 큰일 나거든요.
아,
그래서 조금 위치를 변경해보면 어떠냐라는 이제 그런 요청 사항들도 있고 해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하단으로 가고 에어컨이 이제 이 자리를 잡게 된 거죠.
그런 또 깊은 뜻이 있네요.
네.
저는 요 오히려 더 밑에 있으면 불편하지 않나 생각했거든요.
아니 근데 밖에서 또 캠핑 하시다가 밖에서 나 그냥 막 이렇게 데워가지고 꺼내기가 쉬우니까.
네. 아, 그렇네요. 밑에 있는 장점이 훨씬 많네요.
네네네.
장에 하부 수납하면 모두 푸시락 버튼 다 넣어줬고요. 여기도 보면 수납할 수 있는 게, 예, 네 군데가 있습니다.
다 수납입니다. 네.
이렇게. 요 맞은편에도, 예, 신발장.
신발장입니다.
세 칸짜리 신발장도 돼 있네요. 화이트니까 확실히 예쁘긴 예쁘네요.
네네. 예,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고요.
네.
보시다 보면 이게 이제 제일 많이 바뀐 거죠. 들어오시면.
네네.
기존에는 그냥 나무 문으로 열어서 닫고 되게 공간 활용도가 좀 좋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독일 레하우 제품으로 되게 슬라이딩도 부드럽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차량 주행 시 좌석의 힘 때문에 잘 떨어지지도 않고요. 움직임 자체나 소리 자체가 없습니다.
아, 아, 부드럽네요.
되게 부드럽죠. 네네.
이게 자석 마감이 돼서 딱 이렇게 붙어버리네요.
네네네. 네네.
이렇게. 변기는 없네요. 그렇죠?
네.
고정식 변기 넣을 수 있으니까.
네네네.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식 변기 사용하고 싶으시면 포타포티 그냥 넣고 쓰시면 되고.
그렇죠. 네네네. 보통 이제 화장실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빼는 추세더라고요. 네. 왜냐면 관리하시기가 좀 힘드니까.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 한 명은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대표 여기 수전 같은 경우도 좀 좋은 걸로 바뀐 것 같은데요, 얘가.
네네. 네, 바뀌었습니다.
그죠?
네. 기존에는 저희가 삼각 코너 세면대를 썼었는데, 근데 이거는 저희가 이후에는 슈퍼밴 앞전 유저 고객님들한테도 샤워기는 요걸로 다 장치해서 나갔었습니다.
네.
네네.
네. 그 수전이 있으면 좀 공간이 좀 더 좁아지.
네네. 좁고 불편하거든요. 여기에다 화장실까지 들어가게 되면 고정식 변기까지 가게 되면 되게 좁더라고, 공간이.
대표 그럼 이 세수할 때는 이걸로 이렇게 세수 이렇게 해야 됩니까?
세수는 여기서 하시면 안 됩니까?
거기서 세수하면 맞네요. <laughs> 대표 냉장고는 기존 거죠?
기존 거와 똑같습니다.
몇 리터입니까 얘가요?
네. 150리터입니다.
150리터요.
네네.
냉동이 요 밑에고 냉장이 요 위에죠.
밑에고. 네.
150리터면 충분하죠.
네. 충분하죠. 네.
이 가구 색깔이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저 진짜 심혈을 많이 기울였습니다.
예, 야, 가구가 진짜 비스포크네요.
네. 네네. 가구 색상이 양쪽이 지금 다르게 달려 있어요.
네, 그렇네요. 실수했나요?
<laughs> 그게 아니라 가구 색상은 이 색깔을 선택하셔도 되고 이 색을 선택하셔도 되게끔 저희가 커스텀으로 일단은 두 가지 색상을 전시차는 달고 나갑니다.
아,
해서 고객님들이 섞어주세요 하면 섞어 드릴 수도 있고요.
네.
요즘에 비스포크가 대세 아니겠습니까?
아, 네네.
아마 제가 진짜 자부심을 가지고 하는 게 저 이 가구 시트지 받으려고 한 달 반을 기다렸습니다. 안 된다는 거 아마 우리나라 전국에서 요런 파스텔 톤 비스포크 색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아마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한번 가져보고 지금 출시를 하는 거거든요.
아, 네. 아, 예쁘네요.
네.
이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네네네.
고객 원하는 대로.
둘 중에 하나를 커스텀 하실 수 있게끔.
네.
기존에 저희는 왜 시트 색깔을 커스텀 할 수 있었잖아요.
네네.
시트도 똑같이 커스텀 할 수 있지만 이제는 상부장도 한 번 더, 한 번.
아, 고객이 이제 원하는 대로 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이죠.
네네. 네.
그죠?
두 가지 색.
보통 이 가구라고 하면은 뭐 잘 됐냐 못 됐냐 이런 부분은 사실 이런 엣지, 예, 엣지 마감이거든요.
네네.
근데 마감이 굉장히 잘 돼가 있습니다.
정말 깔끔. 아니, 요번에 이 마감을 하는데 본래는 엣지 색도 똑같은 색으로 넣으려고 했는데 그런 거보다는 약간 한 톤 낮춰서 지금 붙여봤거든요.
네. 네네.
너무 색감이 그냥 괜찮더라고요.
좋네요. 요렇게 보면은 너무 같은 색깔이면 조금 밋밋할 수 있는데 좀 있어 보입니다.
네네. 네네.
밴딩기 비싼 거 쓰시나 봅니다.
큰 돈 썼습니다.
아, <laughs> 블루투스 스피커 예전에도 있었죠.
블루투스, 예, 블루투스 스피커. 예, 똑같습니다.
얘는 뒤쪽에도 USB 사용할 수 있는 소켓이 있습니다.
네네. 지금 TV도 기존에는 저희가 24인치 그냥 일반 TV를 달았었는데 요새 또 대세가 전부 다 LG 스마트 TV를 사용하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대세는 저희도 따라가야 되니, 예, 네네.
맞아요. 미러링 불편합니다. 불합게 설치돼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고, 시로 전등 on off 할 수가 있고, 슈퍼밴 5에서 보면은 예전에 리모컨으로 작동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얘를 껐다 켰다 할 수가.
껐다 전기를 다 누워서 이제 껐다 켰다 할 수.
네네.
그리고 기존에 여기 에어컨이 있었는데 지금 저게 가버리니까 여기 공간이 더 넓어졌죠?
아, 맞아요.
네네.
그때 이동식 에어컨 있었죠?
저희 이파람 에어컨을 썼는데 없어져 버리니까 이 공간이 더 넓어졌어요.
이 바람.
지금 밑에 공간이.
아, 어쩐지 좀 더 넓다 넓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네네.
대표 요 나무 상판 요거 너무 예쁜데, 이거 소재가 이 뭡니까 얘가?
네. 저희 얘들은 고무나무입니다. 네.
고무나무가 이 색깔이 나와요.
저희가 또 한 번 더 칠을 하죠.
바니쉬.
네네네.
아,
이게 그전에는 이제 멀바우를 쓰다 보니까 솔직히 멀바우 나무 특성상 갈라짐, 그리고 옷걸림, 실밥이 올이 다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 고무나무를 선택을 하고 나니까 너무 튼튼하고 견고하고 끼임도 없고 색상도 좀 잘 예쁜 것 같습니다.
좋네요. 이게 앤틱하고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네. 네네. 저희 그리고 조금 더 넓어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가구 색깔이 좀 바뀌어서 넓을 수도 있는데 한번 앉아 보시겠습니까?
네. 네.
뒤에 공간 많이 높죠?
그렇네요.
이거를 저희가 50mm를 위로 줄였습니다. 이거. 왜냐면은 키 큰 고객님들은, 남성분들은 앉으시니까 이게 탁 닿이는 거예요.
아, 맞아요.
어차피 수납 공간은 많이 있으니 얘를 좀 줄여서 사람들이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머리가 부딪히지 않게끔.
그렇네요. 이렇게.
네.
예, 제 키가 엄청 작지는 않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 훨씬 좋네요.
네네. 높이가 올라가다 보니까.
넓게 사용할 수 있네요. 자, 소파의 시트는 어떤 재질을 사용하셨을까요?
아쿠아 소재 패브릭, 그러니까 물이 쏟아도 물이 이제 스며들지 않는, 그리고 청소할 때도 그냥 물걸레질로도 금방 닦이는 그런 소재죠.
네. 아, 이것도 색상 선택 가능합니까?
얘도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박람회 때 저희가 부산에서 다음 요번에 런칭을 하거든요.
네네.
오시면 컬러 차트가 있으니까 보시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산에서 캠핑카 박람회가 있는데 며칠 날 하죠?
6월 9일부터 이제 4일간.
네. 그럼 6월 9일 날 부산의 백석고에서 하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백석고 오시면 이 차량을 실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벙커 공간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벙커도 보면 되게 좁아 보이는데 실제로 안에 들어가서 누워보시면 지금 180 이상이 나옵니다.
아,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저 엄청 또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보고 올라갈까봐 겁먹었네요.
아, 야, 넓습니다.
<laughs> 네, 넓습니다.
진짜 넓네요, 대표님.
보기에는 되게 좁아 보이는데 실제로 누워도 뒤에 머리 공간이 저만큼 남습니다.
저 이만큼 나옵니다. 네.
네, 대표님, 네, 폭신폭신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키가 그렇게 작은 사람이 아닙니다. 푹신푹신. 네, 그 전에 좀 땅땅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좀 땅땅했었어요. 근데 요번에 약간 폭신한 느낌으로 두께감을 많이 줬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어쩐지 누워있으니까 푹신푹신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이것도 고객님들이 <laughs> 너무 얇다, 위에 뭐를 하나 더 깔아야 되겠다 해서, 그런 불편함을 좀 덜기 위해서는 조금 더 높이를 높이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네. 아, 고객님이 말해준 거를 그냥 다 적용을 시키니까 이렇게 이제 리뉴얼 버전이 탄생을 하네요.
다 수렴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여기 안에도 보면 독소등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한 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반대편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 정말 꼼꼼한 게 뭐냐면 벙커 베드 쪽에서도 뭐 핸드폰 충전이라든지 이런 걸 하시라고 12V, USB, 220V까지 다 이렇게 마련해 뒀어요. 대표님이 꼼꼼하시네요.
네. 채 꼼꼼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laughs>
<laughs> 리본 붙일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바뀐 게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바뀐 게, 전기는 저희가 지금 기존에 400에 보통 행사를 나가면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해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800와트
네.
800A.
800암페어로 저희 인산철 800이 들어갑니다.
인산철 800 들어갑니까? 아, 대표님, 그러면 요 차 일단 판매가부터 먼저 말씀을 해주시죠.
기본입니다. 판매가는 6,980만 원에 저희가 이제 신차 런칭을 할 거고요.
네네.
어떻게 보면 미연장 차량들 중에서는 조금 비싸다, 금액대가 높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옵션, 기본 옵션들을 보시면 절대, 네, 옵션을 잘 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옵션 잘 봐야 됩니다.
무조건. 저는 금액대 낮은 거에서 자꾸 옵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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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하다 보면 결국에 7천만 원이 되는 게 미연장 차량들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 지금 인산철 800, 주행 충전 60A, 태양광 600W 올라가 있습니다.
태양광 600, 무시동 히터,
뭐가 있죠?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D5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바닥 난방 다 들어가 있고, 강화마루,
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강화마루 장착했고요. 그리고 비스포크 스타일 상부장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스타일대로.
화장실 댐퍼대어 기본입니다.
네.
그리고 전자도어락 기본입니다.
TV 기본, 에어컨까지, 캐리 에어컨까지 다 기본이고요.
네네, 에어컨도, 네네네.
그러니까 전기 쪽에도 집중을 또 많이 하셨네요.
네네. 왜냐면은 고객님들 제일 걱정하는 게 노지 나가면 며칠을 지낼 수 있는지 제일 많이 물으시거든요.
맞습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산철을 늘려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왜냐, 또 이제 곧 다가올, 지금도 벌써 더운데 밖에 나가면 지금 에어컨 틀어놓고 너무 시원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지금 몇 시간째 돌리고 있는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시원합니다.
네.
전기 스펙이 그 정도면 태양광 600, 인산철 800, 인버터는 3kW 들어가 있죠.
네네, 3kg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노지 나가서 충분하겠네요.
충분하죠.
그래서 가정용 캐리 에어컨을 넣었네요.
네네네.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있습니다.
총수는 얼마 들어갑니까?
청수는 저희가 150.
150.
네네. 오수는 160입니다.
아,
왜냐면은 지금 클린 캠핑을 해야 되는 시대거든요.
네네.
드레인을 강물에다가 하시더라고요. 저 그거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정말 예의가 없죠.
아이고 세상에.
근데 캠핑카를 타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기존에도 저희는 오수가 더 많았지만 어찌됐든 내가 썼는 거는 내가 집으로 가지고 와서 안전한 곳에 하수구에나 이렇게 드레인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아무 데서나 버리지 않게끔 하려고 지금 오수는 160으로 넣어놨습니다. 네.
네. 대표, 이 워크스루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이쪽에 관통이 돼가 있습니다.
네.
자, 이 소파 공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워낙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침상으로 변환됩니다. 두세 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자, 워크스루가 되게 돼 있네요. 요렇게 하면 평소 때 운전하다가 잠이 온다 라고 하면 여기를 쑥 열고 이렇게 워크스루 하면 되는 거죠.
들어오시면 돼요. 아주 그냥 소소하게 앞에서 운전하시면서 짐들 넣어 놓으시라고 요렇게 함은 하나 귀엽게 하나 넣어 놨습니다.
네. 아, 그렇네요.
네.
저 서비스 수납함 이런 안 보이는 곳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 이런 것까지 다 꼼꼼하게 진짜 신경을 잘 쓰셨습니다.
네네. 네네.
자, 이 워크스루가 과연 될 것이냐, 또 모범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네.
진짜 열심히 합니다. 자, 워크스루가
중간 거 눕혀야 되는데.
예, 요렇게 들어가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래 되는 거죠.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사실 비 오는 날 이럴 때는 뒤로 넘어가고 싶은데 문 열고 문 두 번 여는 게 진짜 귀찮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워크스루가 되면은 운전하다가 그냥 이렇게 쑥 들어오면 되는 거죠. 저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쫙 살펴봤는데 정말 신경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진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대박 날 것 같네요.
네.
이런 가구, 그 다음에 이런 사소한 이런 마감, 손잡이가 없길래 이거 연다고 제가 한참을 고생을 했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포항에 아파트가 엄청나게 들었었거든요.
네.
모델하우스 예약해서 진짜 많이 다녔습니다. 가서 주방 상부장 열어보고 바닥 마감재 살펴보고 거기에서 솔직히 조금 많이 따온 것들이 있습니다.
아, 아이디어를.
네.
아, 그러니까 진짜 집처럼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네.
여기에도 안전벨트가 있네요.
네, 있습니다.
몇 인 승차 가능한 겁니까?
얘는 저희는 지금 봉고3 GL 등급 기반입니다.
네.
저희가 차종이 옵션이 한 단계 위엔 GL 등급이고요.
네. 봉고3.
Auto light, cruise control, LD 기능이라서 왜 양바퀴 돌아가서 험로에서 진흙에서 빠져나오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네네. 봉고3 중에서도 급이 조금 높은 거를,
네, 급이 조금 높은 GL 등급이고요.
네.
얘는 5인 승차, 5인 취침 이렇게.
두 명이 이제 요렇게 가는 거네요.
네네. 네네.
이렇게. 뭐 신랑분이나 누가 운전을 하겠죠. 사이 좋을 때는 이제 하하호호 할 때는 이제 여러 신랑하고 이야기하는데 쓸데없는 소리 하고 나면 <laughs> 예.
네. 네. <laughs> 그러면 문을 닫아버려요. <laughs>
아, 정말 잘 봤습니다. 정말 대박 날 것 같네요.
네.
이 차 보려고 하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산 벡스코 6월 9일부터 4일간 부산 벡스코에 박람회 오시면 그 자이언트 배너에가 스페이스모빌 글로 오면은 얘를 실물로 볼 수 있어요.
9일부터 4일간, 일요일까지. 네.
실물로 보면 훨씬 예쁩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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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요번에 리뉴얼 하면서 한 달 반 만에 끝날 수 있는 리뉴얼이 저희가 지금 석 달이 걸렸습니다. 이런 가구 하나의 색감이라든지 저희 이거 바닥 하면서도 직원들 되게 고생 많았었거든요. 진짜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준비를 한 거니까 오셔서 꼭 구경하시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전기에 정말 신경 많이 썼습니다.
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야, 근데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에요?
네.
빨리마켓 가면 캠핑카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카라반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바이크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농막도 있네. 야, 이게 중고 카라반 천지네.